안녕하세요 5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변동 그리고 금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 입니다. 지난 10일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1년간 한시적으로 유예하는 정책이 시행되면서 수도권 외곽지역을 중심으로 매물이 늘고 는 있지만 실제 거래는 지지부진한 분위기입니다. 유예기간이 1년으로 비교적 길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가격을 크게 내려 급하게 처분할 유인이 약하고 집값 고점 인식과 대출 규제 강화, 금리 인상으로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수요자는 거래에 신중한 모습입니다. 양도세 유예에도 불구하고 매도자와 매수자 간 희망 매매 가격 차이가 커서 현재와 같은 거래 소강 상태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 전세시장은 수요가 간간히 유입되면서 적체됐던 전세 매물이 소진되고 일부 지역은 매물이 부족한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8월 계약갱신청구권 만료를 앞두고 매물이 회수되거나 호가를 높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은 오는 3분기 입주 물량이 3,329가구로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절반 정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이에 따른 수급 불균형 또한 전세시장을 더 불안하게 할수 있습니다. 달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29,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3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 지수는 98.2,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 하락하였습니다. 수도권 아파트는 0.02% 상승률로 최근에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 주택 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4%위 낮은 상승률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0.01%, 전세 0.05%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2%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20%, 울산은 0.03%, 부산은 0.01% 대전은 마이너스 0.06%, 대구는 마이너스 0.11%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우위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7.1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달서구 전체 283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804개로 지난주 대비 126개 증가하였습니다. 24개 단지에서 매물 26건이 가격을 올리고 88개 단지에서는 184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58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대천동 이 마트푸른 마을의 106동 5층 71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95억에서 2.1억으로 0.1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대천동 대구 월배 태영대 시양의 107동 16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6억에서 5.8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대천동 월배 힐스테이트의 104동 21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5억에서 4.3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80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558개, 22.9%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4,228개, 62.14%, 동일 매물은 167개, 2.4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2.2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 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554개, 66.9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196개, 17.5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203개, 2.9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0.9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 보면, 대구시 달서구 283개 아파트 단지에는 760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13개 평형에서 28.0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53.42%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3.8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삼동 월드마크 웨스트핸드 주상복합 평당가가 2,533만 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상인동 상인역 이 편한세상 2단지 평당가가 2,155만 원으로 2위, 대천동 월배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평당가가 2,90만 0 원으로 3위, 월성동 월성 이 편한세상 평당가가 2,90만 0 원으로 4위. 이어서 상인동 상인역이 편한세상 1단지 월성동 월성월드메르디항 월성동 대구월성엽성유포레 월성동월성삼정그린코아카운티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시 달서구 지역에 나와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상인동 상인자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43억보다 27.38% 저렴한 8.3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19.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곡동 수목건서한이 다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5.4억보다 26.91% 저렴한 3.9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천동 진천역대우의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4.81억보다 25.21% 저렴한 3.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동 그린맨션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8억보다 22.53% 저렴한 4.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75억보다 22.12% 저렴한 3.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효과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